개척자 라칸 강의 가볼게요. 제목이랑 썸네일이 개척자 라칸이어서 이하에 할 거란 말이에요. 이번 시즌 개척자만 버프고 나머지는 다 너프란 말이에요. 서포터 전체가. 지표를 한번 보면은 개척자가 승률이 1등이에요. 전 티어 다 개척자가 더 높은 거야. 근접 챔피언이 개척자를 가는 게 좋은 거예요. 라칸은 근접 판정이거든요. 근접 챔피언은 상대방을 때리면 둔화 효과가 있어요. 나는 빠르고 상대방을 느려지게 하는 거지. 바드 쓰레쉬 같은 경우에는 평타를 쳐도 상대방이 안 느려져. 개척자 근거리 판정 효과를 못 얻어요. 라칸이 개척자 승률이 좋은 것처럼 알리스타도 개척자 승률이 제일 높아요. 그냥 개척자 시대야. 뭐만 하면 개척자 가면 된다고 보면 돼요. 라칸이 제일 승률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요 녀석으로 가겠습니다. 원래 1코어 지크를 갔잖아요. 지크를 가게 되면 쿨 타임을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개척자에는 쿨 타임이 없어요. 그래서 이 작은 특성을 스킬 가속을 찍으셔야 돼요. 라칸은 그냥 이렇게 찍으시면 되거든요. 무조건 보호막 강타에다가 소생 찍고 스킬 가속이 생명임. 밴은 뭐하냐면 지금은 뽀삐 밴인데 이거 영상 올라올 때쯤이면 뽀삐가 너프를 먹거든요. 지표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뽀삐 아니면 렐 밴하시면 됩니다. 뽀삐 너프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아마 뽀삐 밴할 가능성이 높아요. 렐도 근접 챔피언이잖아요. 렐도 개척자 승률이 더 높아요. 보이죠? 그냥 개척자 시대야. 렐 상대로는 라칸이 좀 힘들어요. 웬만해서 헤르메스 신어야 돼요. 렐 상대로는. 라칸 할 때 앞라인 많으면 좋아요. E 타고 날아갈 수 있게. 아, 나 이거 실수했다. 이거 뼈방패 드셨어야 됐어요. 상대방이 둘 다 한방 싸움 조합이잖아요. 저 재생의 바람 든 것 같거든요. 갱홍하는 느낌으로 라인전을 풀어야 돼서 렌즈를 드는데 이 렐 상대로만 유일하게 와드 시작하는 게 좋아요. 부시에다 와드 박는 게 좀 중요해. 일단 라인전 상성이 너무 구리죠. 칼리스타가 초반에 엄청 세기 때문에 살이죠. 라칸은 항상 라인전을 유지력으로 Q 회복으로 지속적으로 해야 되고, 라칸 할 때 항상 E 타고 W 쓰는 습관을 들여줘야 돼요. 있으면 챔피언 반대 방향, 지금 제가 9시에 있으니까 3시로 가지겠죠? 그거 이용해서 W 박는 건데, 카이사랑 할 때는 뭐가 좋냐면 카이사가 E를 쓰면 이동속도가 빨라지면서 갱홍을 하겠죠? 그거 E 타고 W 박는 게 좋아요. 이거 어떤 말인지 이해해야 돼. 그래야지 라칸을 잘해줘요. 자르반 EQ 쓰고 거기에다가 E 타고 W 이런 느낌으로. 카이사도 E 쓰고 빨라진 거에다가 W, E 타고 W. 저희가 초반에 라인전 상성이 안 되기 때문에 사려야 돼요. 못 이겨요. 1레벨 W 찍어봤자 소용없었고요. 수비적으로 계속 피해복만 해요. 유지력. 라인 안 미는 게 좋겠죠. 상성이 구리니까. 렐이 풀 있고 라칸은 풀 없어서 Q플 W 맞으면 죽는 거예요, 카이사가. 그래서 라인을 타워 앞에서 고정시켜야겠죠? 가만히 있어요.
이건 렐 노리고 그냥 렐이랑 카이사랑 교환하는 느낌?
퍼스트 블러드.
이거 완전 이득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안 그래도 안 좋은 라인전이었거든? 그나마 이게 나아. 자르반 EQ 쓸 거 아니에요? 그럼 칼리스타가 플래시를 쓰겠죠? 거기다가 플래시 빠지는 거 보고 천천히 이렇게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알겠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응용할 줄 알아야 돼. 이거를 이제 카이사가 E 쓰고 앞으로 돌진할 때 천천히 E 쓰고 W, 그리고 자르반 EQ 쓰면 계속 느려질 거 아니에요? 레드도 있고 W 느려짐도 있고, 그거 기다렸다가 EW. 신발은 헤르메스 간다고 했죠? 렐 있을 때는 웬만해서 헤르메스가 좋아요. 1코어 개척자. 그리고 지금 웬만해서 로밍 안 가려고 해야 돼요. 미드가 반피 이하일 때 로밍 가는 거예요. top은 웬만해서 신경 쓰지 마시고 이번 시즌은. 방금 아마 렐이 여기 들어갔을 거예요. 이런 부시 들어갈 때도 오른쪽 벽에 붙어서 이런 식으로 칼리스타 호응 안되게, 칼리스타랑 최대한 멀어지게, 마법공학 점멸 생각해야 되고. 지금 라인 당겨지죠? 곱게 받아요. 지금 이런 거 미니언 평타 치면 이제 곱게 못 받는 거야. 아, 진짜 곱게 받으라니까. 원딜 문제 있어요 이번 판. 이러면 또 다이브 오거든요. 상대방은 용이랑 bottom dive가 볼 수 있단 말이야. 일단 bottom farming해요. 끝까지 하래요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는 누누가 용을 안 치고 있고 공허충 간다는 거겠죠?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얘 no spell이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죠. 요즘에는 올라가면 안 돼. 지금 이제서야 올라가면 돼요. 이제서야. 헤르메스가 졸라 비싸졌죠? 그래서 이거부터 비상의 결갑에 이동속도 4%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갑시다 템을. 제프리랑 칼리스타랑 같이 돌죠. 6렙 해줘요. 뒤에서 숨어있다가 렐이 안 보이잖아요? 렐 보이고 나서 렐 뭐야 왜 까불어. 아, 방금 미니언 때렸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이러면 렐이 위로 올라갔나봐. 이러고 기한 탑시다. 어차피 얘가 혼자 밀 수도 있고. 이러면 한 턴 저랑 꼬였죠? 카이사랑? 카이사는 집 갈 거고 무조건 미드 아래 시야 좀 지워주고 라인 복귀 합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여기 있거든요. 방금 누누 top에 보였고 좀 그런 프리하죠? 상대방 블루 시야 프리하게 딸 수 있을 때 따야 돼요 지금.
무조건 카이, 무조건 딜러? 딜러 노려줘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랫발기랑 용. 이런 상대방 원딜 망했죠? 초반 캔데 초반에 이득도 못 보고 도망가고 천천히 이겨요. 무조건 이기지. 큰 그림 그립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칼리스타는 잡았으니까 여기서 상황 끝났으니까 바로 귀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환 타고 와드 충전해서 라인 복귀해요. 지금 보면 기동력이 엄청나거든요. 신발 2tier에다가 비상월가 떴죠? 이것도 원딜 집 갈 거니까 턴 하나 남으니까 미드 한번 떼봅시다. 제가 저번 라칸 강의할 때 강조했던 거죠. 라칸은 일자갱이 사기다. 근데 top은 너무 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붙었다가 bottom 복귀합시다. 이런 bottom 복귀해요. 한 턴 빠졌으니까. 지금 원딜 차이 엄청 심하잖아요? 이거 bottom에서 계속 굴려야 돼요. 칼리 그리고 상태도 안 좋아서 죽어줄 가능성 높거든요. 풀 스펠인데 카이사? 무조건 이건 안, 카이사, 칼리스타 봐야 돼.
학살 중입니다.
방금 제가 칼리스타 봐가지고 그 칼리 궁 못 쓴 거거든요? 매혹 맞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드 안 박았다. 와드 3개 들고 있죠? 와드 안 박은 거예요 저거. 이거 bottom 주도권으로 게임 굴려야 돼요. 올라갈 생각 하지 마시고. 궁극기 10초 콜해주고. 이거 다이브 좋은데? 이번 웨이브 밀고 다이브 치면 돼요. 딜교환하면 좋아요. 딜교환 깔끔하게 하면 좋거든요 지금. 딜교환 일부러 하는 거예요 일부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디테일.
적 더블 킬.
최대한 시간 끌어보죠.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디테일도 맞고 어쩔 수가 없었어. 자르반이 지나가는 눈은 공 끊어줬다고 하면 피하나 없다고 하면 이긴 거거든요 그냥. 괜찮아 이거. 어차피 칼리스타 이거 시팅해줘도 이미 끝났어요 상성이. 얘는 초반 캐라서 끝났음. 자, 개척자 떴죠? 이제 막 돌아다녀도 돼 웬만해서. 제가 매번 강조하는 거, 14분에 이 전령이 나오면 전령을 먹거나 bottom 1차 타워랑 교환을 해야 돼요. 1코어 뜬 순간부터는 수 하나 딸리면 그냥 다이브 되거든요. 자르반 동선 보면 용을 먹겠다 하기보다는 이제 아니 용이래. 전령을 먹겠다 하기보다는 bottom 타워 부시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bottom 힘주면 돼요 지금. 누누 top에 보였으니까.
지금 회의도 뒤에 붙었으니까 플래시 아끼지 말고 쓰죠. 매혹 묻히고 까비. 지금 칼리 궁 안 돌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누 궁 쓰면 W. 이건 버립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손절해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르반이 궁을 안 풀어. 도망가야 되는데 우리. 2코어는 지크 아니면은 솔라리 가면 돼요. 근데 보통 2코어로 지크를 띄우잖아요? 그럼 못 비벼. 비비다가 내가 죽어. 못 비빌 조합이면 솔라리가 좋고, 이 판은 비비면 좋은 게 칼리스타가 느려지면 평타를 못 치거든요? 안 움직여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판은 지크가 더 좋아. 여기서 원래 원딜이 미드 왔었어야 되는데 미드 안 왔죠? 그러면 이거 전령 싸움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전령 주면 이제 bottom 1차라도 부셔야 돼. 얘가 bottom 갔기 때문에 전령 포기하고. 아, 뭐해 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bottom 1차도 부시고 전령도 먹었네요. 개꿀임. 방금 칼리가 던져서 그래. mid 선push하고 전령 갔으면 되거든? 이번에 카이사만 있는 턴에 전령 쳐야 돼요. 텔 탔는데? 나서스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왼쪽으로 빼야 돼요. 우리가 왼쪽 시야 먹었잖아 처음에. 되나? 앞라인부터. 카이사가 딜해야지 잡아요 나서스.
제압되었습니다.
미드 2차 잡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은 안 될 것 같아. 키아나가 바론에 되게 좋아서 그냥 미드 억제기 깝시다. 누누도 스틸 좋아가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빠지면서 와드 다 박아요. 상대방이 누누 빼고 오레이디거든요? 그래서 방챔부터 갈게요. 쟤네 바론 못 쳐요. 근데 할 거 없어서 칠 수도 있어. 여기 오른쪽 시야에 안 보이니까 천천히 궁극기로 애들 다 붙여주고. 던졌네.
천천히 이어갑시다. 딜러. 이러면 이제 바론콜. 게임은 못 끝내요.
학살 중.
바론콜 하면 돼요. 나서스 노텔이고, 그럼 이제 키아나는 할 거 없어서 어디 가냐면 미드라인 민 다음에 bottom 갈 거예요. 키아나 무빙 잘 봐요. 저 미드라인 클리어하고 흐웨이 잡으러 갈 거야. 아래 무빙으로. 근데 라클을 못하네. <laughs> 라클이 안돼. 막템은 뭐 치감 짬처리, 얘가 피흡 되니까. 나서스도 피흡 심하거든요. 근데 이 나서스랑 칼리스타가 둘 다 때려야 되는 챔피언이잖아요. 나서스가 나 안 때리면 점화 걸면 그만이라서 이거는 이제 가갑 올리면 돼요. 어떤 유튜브 댓글에서 가갑 가냐 모렐로 가냐 하시는데, 상대방이 나를 때리는 조합이다 그러면 가갑을 가면 되고, 상대방이 날 안 때리는 조합인데 피흡이 있다, 망가이고 가면 돼요. 미드 웨이브 밀고 이제 bottom으로 가면 되겠죠. 용이랑 연결시키게 돌아간다는 콜 해요. 크게 보면 되죠. 자르반도 뒤로 돌고 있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키아나는 버리고. 아, 못 물었다. 근데 뭐 궁 3마리 다 묻히긴 했거든요. 연계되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뭔가 개척자 가서 템포가 빠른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EQ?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게임 끝. 미드로 가면 끝. 미드 가서 이제 바론 버프 붙입시다. 텔포 없나? 텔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이거는 왜 이긴 줄 알아요? 이번 시즌은 로밍 턴이 더 안 나와, 저번 시즌보다. 근데 렐이 너무 무지성 로밍 다녀서 그래요. bottom 힘 꽉 주면 됐거든? 초반 라인전 쟤네가 유리해서 로밍 메타가 아닌 거지. 와드 경험치를 안 주니까 많이 힘들어. 렐이 올라가서 칼리스타가 라인전 힘을 못 발휘한 거지. 그거를 이제 놓치지 않고 잡은 게 컸어. 그리고 자르반 개공할 때 깔끔하게 한 것도 크고, 그게 라칸 핵심이고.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